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2021년 소셜벤처 경연대회 대학생 부문으로 참가하게 된 참새방앗간 팀입니다. 저희 참새방앗간 팀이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 문제는 대학생의 취업난과 소상공인의 경영난인데요. 이에 대한 문제인식, 여기 대학생 최참새와 소상공인 천주인의 이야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떨어졌네. 신입 공채인데 경력직을 원하면 나 같은 대학생은 어디에서 경험을 쌓으란 말이야? 그래도 나는 서울에 있어서 대외 활동이라도 할 수 있었지. 하, 용돈도 부족하네. 알바라도 구해야 되나? 아, 내 전공을 살려서 용돈도 구하고 경험도 쌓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번에도 적자네. 요즘 성수동 카페에는 자리도 없어서 못 간다던데 같은 카페끼리 이렇게 사장님 달라서 되겠어? 역시 돈이 많이 들어도 프랜차이즈 카페를 해야 됐었나 봐. 아, 나도 누가 우리 가게에 대한 중장기적인 솔루션을 내려주면 좋겠다.
앞선 상황에서 보셨다시피 대학생들은 취업난으로 인해서 실무 경험을 쌓길 원하고 소상공인은 가게 운영에 중단기적인 솔루션을 제공해줄 조력자가 필요하다는 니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참새방앗간은 이 두 가지 니즈를 연결해줄 수 있는 상호 연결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솔루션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참새방앗간이라는 이름에 맞춰서 대학생은 참새, 소상공인은 방앗간 주인이라는 캐릭터를 설정하였고요. 이제 저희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상공인은 본인 가게에 필요한 솔루션을 등록합니다. 그럼 대학생들은 등록한 솔루션 중 본인이 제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솔루션을 선택하고 지원합니다. 이후에 소상공인이 본인과 가장 잘 맞을 것 같다라는 대학생을 선택을 하게 되면 둘이 매칭 후에 솔루션이 진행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화면 보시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사장님의 경우 본인이 의뢰하고자 하는 솔루션의 분야를 선택합니다. 이후 나오는 서비스 의뢰서 작성 폼에 본인이 원하는 솔루션 내용과 가게의 현재 상황, 또 우대 사항, 보수 같은 것들을 기입하게 되면 의뢰서 작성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때 카테고리별로 설정되어 있는 최저 보수 이외에 사장님이 추가로 지급하고자 하는 인센티브를 설정하게 되는데요. 이 가만히는 저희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통용되는 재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성이 완료되고 마감 일자를 설정해 의뢰서를 제출하면 자신의 방앗간이 오픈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는 상호 연결 기반 플랫폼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탭에서 사업자 등록증 인증을 해야만 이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업자가 아닌 사람들이 대학생의 역량과 노력을 악용하는 경우 또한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대학생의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사장님 어플리케이션과 동일하게 사업자 여러 분야 중에 본인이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분야를 선택하게 되고요. 분야 내에 리스팅된 가게들 중에 본인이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가게를 선택하게 됩니다. 대학생들 역시 앞서 소상공인과 마찬가지로 대학 1년에 한 번씩 재학증명서를 인증해서 본인이 대학생이 맞다라는 인증을 해야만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모델의 사업화 계획은 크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 대회에 수상한 이력을 기반으로 정부 지원금이나 VC 투자를 유치를 하게 될 것이고요. 이후에 그걸 기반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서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때 초반에 MVP 버전 어플리케이션을 선출시해서 저희 세 명이 모두 한양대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학교와 주변 지역 이런 좁은 범위에서 서비스를 먼저 구축을 하고요. 이후에 어플리케이션을 보완하여 출시하게 됩니다. 이후 산업 분야 다각화, 대학생 커뮤니티 확장, 또 B2G 사업 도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하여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다양한 니즈를 연결해주는 지역 기반 커뮤니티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수익 구조는 크게 사업 내와 사업 외 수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업 내 수익은 서비스 이용 수수료로요. 소상공인이 어플리케이션 내 재화인 가마니를 충전할 때 일정 부분의 수수료로 수취하게 되는데요. 다만 이 과정에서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서비스 유지가 가능할 정도의 최소한의 수수료만 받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수수료 이외의 사업 외 수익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이는 기업 간 B2B2C 제휴를 하거나 정부 및 지자체와 공동사업을 통해 얻는 수수료를 일컫습니다. 가령 그동안의 솔루션 노하우, 축적된 노하우를 이용하여서 골목상권 살리기 프로젝트나 지역 축제 등을 협력하여 진행하는 방안들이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사업에 대한 비용 편익 분석도 진행했는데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회적 가치 창출 및 기대 효과인데요. 소상공인은 MZ세대 시선에서 경영위기 극복 및 경쟁력 확보가 가능할 것입니다. 물론 시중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학생은 직무 관련된 경험을 쌓으면서 재정의 안정도 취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수도권에 집중되었던 기회도 균등하게 배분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역 간 경제적 격차를 줄이고 골목 경제를 활성화하며 사회적 비용 감소까지도 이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참신하고 색다르게 사회를 혁신하는 참새방앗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